근데 이 믿음이 어떤 믿음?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, 살아있는 믿음. 아멘. 그러니까 어린아이는 어때요? 어린아이는 순수하잖아. 어린아이는 자기 아버지가 자기 엄마가 뭐든지 다 할 수 있다는 것을 믿어. 아멘. 그러니까 그 어린아이는 뭐 오늘 우리처럼 위험한 일을 당하면 누구 찾을 게 없고 아빠, 아빠, 엄마 이것만 찾으면 만사가 다 해결되는 걸 그 어린아이가 믿는 거예요. 아멘. 근데 그 어린아이는 믿음대로 돼. 엄마하고 울면 엄마가 배고픈 걸 알고 또 먹을 거 주지. 아빠 하면 또 이제 아빠가 내가 불편한 게 뭔가 딱 그냥 문제를 해결해 주지. 우리도 바로 이런 어린아이처럼 바로 순수한 그런 믿음으로 돌아갈 때에 놀라운 기적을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은 행해 가실 줄을 믿습니다.